자, 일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 특히나 두 번째 판은 박동환 장사가 지금 다리 기술이 주특기인데 그 다리 기술이 아닌 들배지기엔 밀어치기로 가져갔습니다.
다리 잡아, 잡아.
일 대 일이에요.
자, 두 선수 정말 경기에서는 뭐 한치의 양보도 없는 어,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하면서 또 경기 시작 전에 서로 또 모래를 틀어주면서 이런 또 배려하는
네.
첫 번째 판은 홍사파를 맨
아름다움이 묻어있는 씨름판.
그렇습니다.
오창록 장사의 후려치기, 두 번째 판 들배지기와 밀어치기가 성공시키면서 박동환 장사 한 판을 만회했습니다.
부산 갈매기의 김태우 감독 그리고 오웅민 코치가 지도를 하고 있고요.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김기태 감독입니다.
양 선수 일 대 일 가운데
김기태 감독이 한라급에서 열두 번의 장사 등극이 있었죠.
마지막 세 번째 판 경기의 승부의 결정에 따라서 이어서 이천십구 창녕장사
특히나 본인도 이 한라급에 대해서 애착이 좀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아, 또 그 상대 밤, 밤, 부산 갈매기 오홍민 장사는 나이 사십의 장사에 지금 등극하고 했지 않습니까?
씨름대회 결정전에 진출하는 선수가 탄생을 합니다.
예, 지금 김태우 감독과 함께 오웅민 코치가 부산 갈매기를 지도하고 있는데요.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세 번째 판 승자는 결승 진출.
자, 정말 재밌는 씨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세 번째 판은 어떻게 마무리를 하려는지.
네. 세 번째 판!
자, 마지막 세 번째 판!
자, 들었습니다. 밀어치기! 대치기! 박동환의 승리! 이 대 일로! 자, 박동환 장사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자, 경기하겠습니다.
그러자 김기태 감독이 비디오 판독 요청을 했는데 마지막에 오창록 장사가 뒤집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주심은 홍사파 박동환 장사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자, 마지막 정말 모래판 일 센티미터 그 순간에 뒤집기를 시도했는데 과연
자, 그러자 홍사파 영암군 민속씨름단 김기태 감독 비디오 판독을
네.
오른쪽 어깨가 모래판에 다, 닿으면서 뒤집기를 했는지.
요청했습니다.
봐야 되겠네요.
자, 그 순간에 어떤 오창록 장사가 뒤집기를 시도는 했어요.
네. 자, 비디오 판독에 들어갑니다. 판정은
자, 여기서 넘어지는 순간에 자, 뒤집기를 시도를 했어요. 허리사발 당기면서 자, 자, 여기서 엉덩이는 일단 닿이지 않고 자, 뒤집기를 시도했어요.
어, 좀 봐야 되겠는데요. 어허.
허리사발도 놓치지 않고 자,
이 다른, 다른 각도인데요. 이, 이 각도는 이제 오창록 장사 뒤쪽에서의 각도고, 앞서 화면은 이제 이 각도는 이제 박동환 선수 뒤쪽이고.
오히려 박동환 선수의 왼쪽 팔꿈치가 지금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어허. 이거 지금 비디오 판독 중이에요. 이건 중계, 우리 중계 카메라를 통해서 본 그림이고, 이 영상 외에 지금 네 대 카메라를 통해서 비디오 판독석에서 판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창록 선수가 허리사발을 놓치지 않고 당겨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마지막 비디오 판독 결과까지 지금 순간을 막고 있습니다.
네. 예. 비디오 판독 부장인 이 박문수 부장이 세밀하게 체크를 해봤습니다.
비디오 판독 결과 홍사파 오창록 선수의 승입니다.
자, 비디오 판독 결과 판정이 뒤집혔습니다.
네, 비디오 판독 결과 오창록 장사의 승리가 선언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창록 장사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마지막에 그, 그 순간에 뒤집기.
박동환 선수의 왼쪽 팔꿈치가
오창록 선수 결승전에
네네.
아, 먼저 다 있는 것 같은데
진출합니다.
아하.
역시 비디오 판독 결과도 그렇게 나왔네요.
네, 이렇게 되면 아, 씨름은 박동환 장사가 이겼을지 모르겠습니다. 비디오 판독 결과 먼저 박동환 장사의 팔꿈치가 닿았다는 판정으로 오창록 장사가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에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넘은 순간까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허리사발을 당겨줬기 때문에 저 생명줄을 잘 당겨줬기 때문에 오창록 선수가 승리를 가져다 갈 수가 있었죠.
네. 네네. 예.
박동환 장사가 밀어치기 들어가면서 다 이겼다 생각했을 텐데 마지막까지 오창록이 여기서 샅바를 쥐지 않고 아, 뒤집기를 넣었어요.
자, 여기서 그렇죠. 아, 정말 멋지게 당겨줬죠.
네. 당겨주면서 허리에 힘을 또 몰아넣으면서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엉덩이 닿지 않고 여기서 넘기는 모습이었어요.
씨름에서만 볼 수 있는 저 샅바가 있기 때문에 이런 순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죠.
예. <laughs> 네. 아, 이 샅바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장면이 나왔고 또 이제는 이 공정한 판정을 위한 비디오 판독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말 저 순간에 그 짧은 순간에 어떻게 당겨 붙이면서 뒤집기를 시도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허리 샅바를 완벽하게 당겨줬기 때문에 승리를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예.